Looks like we've come to <right> the end of the There's nobody running away now sleep until the storm is gone She helped be now I know it will I don't think we grew up we just became older She's aiming her 한깐만이스 아, 손가락 사이에 총알 끼워두고 화로 불에 붙여가지고 체력이 많아 야스 기절 <목소리> 아내바 아래, 아래 이거 음, 아래. 아, 확인 아 지붕에 아, 아, 안 나와. 나안 보여. 하나 안 해. 아, 이따, 이쪽 가면 아래. 왼 누나 나이스. 나이스! 오 나이스! 이거 문제라 아직 하나 남았어, 아직 남았어. 하나, 남았어. 들어간다. 아, 나 들어가, 다 들어가. 아 리써요 하나, 하나, 하나. 하나 헤드. 끝. 일단 한명컷 빨리 오면 살수 있어 안돼 어오아 이거 큐브 같다. 오 나 이거 왜 안보이는데? 하나만 아, 해사람 확인 나게빈은 확 그리고.. 아, 돌기돌인데나게빈는해드요아 하나 또 헤드 나 <laughs> <laughs> 아, <올라옵니다>. 아, 다운 <laughs> 아 확인 확인 오케이, 킷. 끝, 끝, 끝. 다음 가 연막 저거 몰 다음 오, 하나 다운. 오셋 다운이다. 어, 야, 자, 다음 봐. 자, 다음 봐. 자, 다다운오셋다운이다 뭐야 자, 다음 봐. 자, So, see, just because 는 o u just don't know, but s 봐요 봐요. 아맞 잡았어 잡았어. 오우, 한 와이트, 오! 한다와이 잡는다. 오, 오, 잡았어.